항상 느끼는 거지만 가장 성장할 때는 힘들 때인 것 같습니다. 헬스할 때 한 개에서 한 개 더 하는 것, 시험에서 떨어졌지만 다시 도전하는 것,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았지만 해내는 것, 번아웃이 왔지만 뭐라도 해보려는 것. 이 힘듦을 견디고 나면 한 걸음 성장해 있을 것입니다. 우울하다면 과거에 사는 것이고, 불안하다면 미래에 사는 것이며, 마음이 평화롭다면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 것이다. 하나, 화를 잘 내지 않는다. 상대가 무례한 말을 해도 곧바로 화를 내지 않는다. 감정을 통제하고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둘, 말의 템포가 급하지 않다. 머릿속에서 한번 필터링하기 때문에 급하거나 격하게 말하지 않는다. 차분한 태도로 핵심적인 말만 논리 정연하게 전달한다. 셋, 감정을 전염시키지 않는다. 개인적으로 우울한 일이 있어도 마주한 상대에게 티내지 않는다. 개인적인 사정은 미뤄두고 눈앞에 있는 상대에게만 집중한다. 넷, 함부로 도와주지 않는다. 함부로 나서서 해결해 주려는 행동은 상대의 자존심을 다치게 할 수 있고 자신의 판단이 틀렸다면 나쁜 결과를 감당하는 것은 상대라는 것을 알고 있다. 다섯, 한 가지 의견을 고수하지 않는다. 일관된 가치관도 중요하지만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생각을 달리하는 태도도 중요하다. 그때그때 처한 상황에 맞춰 생각을 유연하게 조정하려 노력한다. 한번 만난 인연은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잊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웃어봐. 그러면 무서운 게 사라진단다. 난 계속 도망쳐왔어. 이제 지켜야 할 것이 생겼어. 바로 너야. 겉모습에 그렇게 신경 쓰지 말거라. 중요한 건 마음이야. 원하는 걸 포기한다면 그것은 원하는 게 아니다. 아무리 비천한 생명이라도 생명은 그 자체의 힘에 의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엔 운명이란 게 있는데 아무리 괴로워도 운명은 바꿀 수 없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의심과 공포가 생겨납니다. 행동하면 자신감과 용기가 생깁니다. 두려움을 정복하고 싶다면 집에 앉아서 생각만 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바쁘게 움직이세요.
모든 아이디어는 미완성인 상태로 떠올라 실행하는 피드백 속에서 완성된다. 지금 내 속에 있는 실전의 리스트들은 어떤 계기나 마중물을 만나지 못하면 무너져서 사장돼버릴 가능성이 크다는 걸 잘 알고 있다. 한가해질 때를 기다린다든지 무턱대고 시작부터 해본다든지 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한가해질 때는 결코 오지 않고 무턱대고 덤비면 반드시 중도에 포기하게 된다. 그렇다면 결국 계획을 세워서 조금씩 해나가는 수밖에는 없다. 하나, 늘 그랬듯 나는 할 수 있다. 둘, 나는 한다면 하는 멋진 사람이다. 셋, 남의 인생은 남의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 산다. 넷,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다. 다섯, 내 곁에는 좋은 사람들이 함께한다. 여섯, 모든 경험은 돌고 돌아 내 안에 쌓인다. 일곱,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지 기대한다. 여덟, 오늘도 새로운 모습의 나를 만난다. 아홉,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열, 내일도 보람찬 하루가 될 것이다. 마음에 부정적인 감정이 아닌 좋은 말들을 담아주세요. 내 마음을 더러운 쓰레기통이 아닌 꽃이 가득한 예쁜 바구니로, 탐스러운 열매가 풍성히 담긴 과일 바구니로 만들어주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 한들 그 사람 앞에서 내 모습을 잃지 말아야 하고 무례하지 않을 정도로 해야 할 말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하며 나에게 어려운 부탁은 원만하게 거절할 줄 알아야 하며 상대에게 쉬워 보이지 않을 만큼만 마음 쓰는 것에 능해져야 한다. 하나, 절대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둘, 감정 조절을 잘한다. 셋, 욕심으로 살찌우지 않는다. 넷, 거짓 공감을 하지 않는다. 다섯, 마음의 건강을 잘 챙긴다. 여섯, 약속의 무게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 일곱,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남도 사랑할 줄 안다. 나는 자신을 위해서 남의 성공을 칭찬합니다. 이득은 칭찬한 사람에게 70%, 칭찬받은 사람에게 30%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나는 타인의 성공을 칭찬하고 축하해 줌으로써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스스로 불러일으킨다. 좋은 일에 감사한다면 당신은 잠깐 행복한 사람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한다면 당신은 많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면 당신은 늘 행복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시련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면 당신은 지금 사랑받고 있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 자신의 목소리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 성공하는 경우는 없다. 그렇기에 자신을 믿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신을 믿는 것이 첫 번째이다. 하나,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둘, 낮은 목소리로 말하고 천천히 말하고 너무 많이 말하지 말아라. 셋, 친구를 고르는 데는 천천히, 친구를 바꾸는 데에는 더 천천히. 넷, 침묵한 것에 대해선 한 번쯤 후회할 수 있지만 자신이 말한 것에 대해서는 자주 후회할 것이다. 편안한 길, 안정적인 길. 두 가지의 길을 포기하고 선택한 당신의 길이 힘들고 지치고 잘 풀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이 즐겁고 행복하다면 걷고 있는 길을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당신이 하는 일에 대해 스스로 가치를 부여하지 않으면 세상 모두가 당신의 가치를 낮게 볼 것이다. 둘, 용기는 두려워서 다리가 후들거리고 심장이 뛰어도 결국 한 발 앞으로 내딛는 것이다. 셋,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기 위하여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지 말아라. 넷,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 환경을 탓하지 말고 남에게 의존하지 마라. 다섯, 왜 이딴 일들이 나에게만 일어나는 건지 생각하지 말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배우는 것은 무엇인지 질문하라. 여섯, 운은 준비된 자가 기회를 만날 때에만 가능한 것이다. 하나, 책임지지 못할 부탁은 거절한다. 둘, 상대방에게 관심을 구걸하지 않는다. 셋, 항상 단정한 차림으로 다닌다. 넷, 듣는 것에 많은 시간을 쏟는다. 다섯, 뒷담화를 하지 않는다. 여섯, 함부로 타인을 평가하지 않는다. 일곱, 노력 없이 쉽게 얻으려 하지 않는다. 여덟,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 아홉, 다른 사람의 외모를 평가하지 않는다. 열, 상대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다. 하나, 애쓰지 마라. 좋은 사람이 되려고도 해피엔딩을 만들려고도 노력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기대하지 않으면 그만큼 더 만족스러워진다.
둘, 자신을 약자로 만들지 마라. 어떤 경우에서도 최선을 다해 자기 자신을 지켜내야 한다. 셋, 변명에 감정을 섞지 마라. 변명을 하느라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지 않기를 바란다. 실수를 했다면 딱 그만큼만 사과하고 인정하면 된다. 넷, 지나간 인연에 연연하지 마라. 지나간 시간과 인연에 대해 후회도 집착도 하지 마라. 어차피 지나간 인연은 지나간 시간의 몫이다. 다섯, 싸움을 두려워하지 마라. 싸움이 시작되었다는 건 그 사람의 본 모습을 알게 되었다는 말이다. 슬픈 일이겠지만 상대의 진심을 알게 되었다는 건 어쩌면 행운일지도 모른다. 내가 뿌린 씨앗은 결국 내가 거두어야 한다. 그 결과가 나쁘든 좋든 결국 내가 받아들여야 한다. 그리고 어떤 씨앗을 뿌릴지는 나 자신만이 알고 있다. 더 이상 못하겠다는 기분이 든다면 번아웃이 온 것이고 시작도 안 했다면 게으른 것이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번아웃이 온 것이고 왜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게으른 것이다. 다 포기하고 싶다면 번아웃이 온 것이고 뭐라도 해야 할 것 같다면 게으른 것이다. 당신은 지금 번아웃 상태인가? 아니면 게으른 것인가? 만약 번아웃이 왔다면 잠시 쉬어갈 필요가 있다. 하지만 게으른 상태라면 뭐라도 해야 할 필요가 있다. 번아웃은 하지 않음으로써 극복할 수 있고 게으름은 함으로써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